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오늘의 주요 사회 이슈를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먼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올해부터 전면 시행되었습니다. 이제 삼십 인 미만 사업장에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적용되는데요. 그동안 소규모 사업장의 인력난을 고려해 계도기간이 연장되었지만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법적 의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소규모 사업장들은 인력 충원과 운영 방식 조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현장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출산과 양육 지원 정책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정부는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발표했는데요. 주요 내용으로는 제왕절개 비용 무료화와 산후조리원 평가 의무화 시범 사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난임 치료와 임산부 심리상담센터가 확대 운영되고 있으며 생식세포 동결 보존비와 가임력 검사 비용도 정부가 지원합니다. 이러한 정책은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돕고 출산율 회복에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범죄 피해자 보호법이 시행됩니다. 피해자 구조금 지급 기준이 상향되고 생계비 지급 기간도 연장됩니다. 특히 가해자의 재산을 조회해 피해자에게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구상권 행사가 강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법 개정은 범죄 피해자들이 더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본격적인 다문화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체류 외국인은 약 이백육십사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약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다문화 관련 정책과 상호문화주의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다문화 가정을 위한 교육 및 복지 정책을 확대하며 사회 통합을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기술이 다양한 사회 문제 해결에 적극 활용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부터 건강관리, 교육 혁신까지 에이아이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사회적 기부와 결합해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에스디지에스 달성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효율적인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슈들은 우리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변화들입니다. 앞으로도 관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최신 뉴스와 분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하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